폴리토크 정치평론입니다. 오늘은 빨간불이 켜진 국힘당의 대선 후보 단일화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설익은 쌍권이 책략 무너지는 한덕수 제이 편입니다. 시청하시는 도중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설익은 한덕수 후보의 전략. 국힘당 지도부가 은연중 한덕수 후보를 지원하고 있다는 정황은 많이 흘러나왔습니다. 후보의 사진 촬영부터 김 후보와 같은 곳에서 당에서 미리 예약을 해준 것도 드러난 한 예입니다. 한덕수 후보는 명망에 비해 조직을 갖추고 있지 않습니다. 본격적으로 정치판에 뛰어드는 것도 어색할 정도입니다. 과거 공무원 출신 반기문이나 고건 등이 맥없이 중도 하차한 사례를 보면 국민들은 그의 권력 의지에 반신반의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선의 상대가 자신의 승리를 위해서는 각종 폐악질을 마다하지 않는 이재명이라면 그 위험성은 더욱 클 수밖에 없습니다. 총리직을 던지고 나서의 한덕수 행보를 보면 그의 주위에 설익은 아마추어가 많다는 의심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한덕수는 후보로서의 첫 지방방문 일정을 광주 오일팔 묘지 참배로 잡았습니다. 본인의 강점이 호남에서의 득표력이라고 생각해서인지 그곳을 첫 방문지로 삼았다가 들어가지도 못하고 입구에서 본인도 호남 사람임을 읍소하다 발길을 돌리고 말았습니다. 전남 출신인 이낙연도 호남의 큰 정치적 물줄기를 이기지 못하고 국회의원도 떨어지는 판인데 호남을 너무 쉽게 생각한 것입니다. 이런 모습은 또 있습니다. 김문수를 만나기 두 시간 전쯤 한덕수는 기자회견에서 단일화는 당의 일임하고 오월 십일일 후보 등록 마감일까지 단일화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본인은 무소속 후보 등록을 하지 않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병법에서는 배수진을 쳤다고 하지요. 그러나 협상이 기본인 정치에서 한 발도 양보 못한다는 선언은 사실상 협상을 포기한 것으로 간주되는 것입니다. 김문수 후보 입장에서 보면 오월 십일일까지만 시간을 끌면 단일화는 물 건너가고 낙동강 오리알이 되어버린 한덕수 후보를 이삭줍기 하듯 모셔올 수 있다는 생각을 안 했겠습니까? 누가 이런 전략을 한덕수 후보에게 주입시켰는지 책임을 물어야 할 것입니다. 짐작컨대 쌍권이 아닐까 합니다. 쌍권은 김문수 후보를 비난하며 후보와 별도로 새로운 당의 후보를 선출하기 위한 여론조사를 다시 실시하겠다고 발표했고, 김문수 후보는 법원에 가처분 신청까지 했습니다.
점입 가경입니다. 쌍권은 왜 이리 한덕수 후보에 집착을 할까요? 한덕수 후보는 자신들이 마음대로 컨트롤이 가능한 만만한 후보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마 첫 번째일 것입니다. 반면 김문수 후보는 다루기가 쉽지 않은 원칙론자이기 때문에 쌍권이 밀릴 수밖에 없다는 생각일 것입니다. 다음은 한덕수를 당의 후보로 선출할 경우 당의 선거자금을 자신들이 직접 주무를 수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들은 대선의 승리보다 제일야당 대표도 좋은 자리라는 생각일 것입니다. 윤 대통령 당시 여당 대표보다는 대통령 없는 야당 대표가 더 예우받고 실속 있는 자리라는 흑심도 작용했을 것입니다. 국민의 마음은 안중에도 없는 자들입니다. 결과적으로 불공정한 국힘당 경선입니다. 김문수 후보나 경선에 참여했던 타 후보 입장에서는 국힘당 경선이 매우 불공정한 경선일 것입니다. 자신들은 매 단계마다 일억 원 이상의 기탁금을 내고 경선에 참여했고, 김문수 후보와 한동훈의 경우 이번 경선에 기탁금만 삼억 원을 냈습니다. 홍준표와 안철수도 이억 원을 냈습니다. 반면 한덕수 후보는 한 푼도 내지 않고 자동 결선에 오른 꼴이니 국힘당 후보로서는 억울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덕수 입장에서는 후보 등록 마감일까지 국힘당 후보가 되지 못하면 선거자금이나 정당이 갖는 앞번호 프리미엄도 누릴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더 조급하게 단일화를 요구하겠지만 정당 후보로서 이미 지출한 선거비용 부담까지 있는 후보의 프리미엄을 배려하는 모습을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무책임하게 당에 일임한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벌써 홍준표는 새로 후보 뽑으려면 자신이 낸 이억 원 돌려달라고 주장합니다. 한덕수는 본인이 이 부분에 대해 어떤 형태로든 책임지는 모습을 보이며 단일화 협상의 물꼬를 터야 하는데 쌍권만 믿고 무임승차하려는 모습이 두드러집니다. 더구나 탄핵 정국에서 국민들로부터 신임을 잃은 쌍권에 매달리는 모습은 그의 명망에 전혀 도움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한덕수는 이낙연과의 오찬 후 기자회견에서 이낙연이 돌발 발언에 제동을 걸지 못했습니다. 밥 먹고 나와서 선문답하고 각자 자기 소리만 낸 것입니다. 이낙연은 계엄에 대한 비난을 내뱉었는 데 비해 한덕수는 경제를 책임지겠다는 서로 다른 말을 했습니다. 얼핏 듣기에는 정치는 이낙연이, 경제는 한덕수가 분담하겠다는 얄궂은 모양새가 연출된 것입니다.
한덕수 후보의 거국 내각을 구성해 국정 운영을 하겠다는 것과도 연관된 느낌입니다. 결국 드러내지는 않았지만 국민이 그토록 싫어하는 내각제를 염두에 둔 발언인 것처럼 비춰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중요한 사안이 밀실에서 협의될 일인가요? 국힘당은 이 중요한 시기에 지난 결선투표 방식대로 오월 십일까지 다시 단일화 후보 선출 경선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만에 하나 한덕수 후보가 이긴다면 김문수 후보가 승복을 할까요? 자기 당의 후보가 원하지 않는 재경선을 실시하는 저희가 궁금합니다. 쌍권은 국민들의 분노를 무엇으로 감당하려는지도 역시 궁금합니다. 대선판은 깨져도 당권만 가지면 된다는 욕심인가요? 권성동과 김무성, 이 배신의 아이콘들이 느닷없이 단식을 하네요. 누구를 위한 단식일까요? 자신들을 위한 사욕을 위한 단식을? 아니, 대통령의 탄핵 위기에 이름 없는 국민들이 추위에 떨며 단식하는 현장은 거들떠 보지도 않던 자들이 뜬금없는 단식을 합니다. 감동 없는 단식은 다이어트겠죠. 이에 비해 탄핵 정국에서 국민의 관심을 모은 윤상현 의원은 국힘당 의원 중 스무 명이 탈당해서 제삼 당을 만들고 한 후보가 제삼 당 후보 등록을 하면은 기호 삼 번을 얻을 수가 있고 그 후에 김문수 후보와 단일화하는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자기 말 안 듣는다고 밥 굶으며 생떼 부리는 국힘당 지도부에 비해 훨씬 현실적이고 지혜로운 방안일 수도 있습니다. 단일화의 마지막 행보. 결국 김문수 후보가 오월 팔일 아침에 긴급 기자회견을 열어 오월 십오월 십오일쯤 단일화 여론조사를 하자고 역제안함으로써 국힘당의 새로운 전운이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국민의 뜻을 저버린 자들이 국힘당을 이끌고 있는 업보라는 생각이 듭니다. 국힘당은 극렬히 반발하며 당 선관위원장을 마치고 김문수 캠프로 들어간 황우여를 선관위원장에서 해임하고 이양수를 내세워 새로운 후보를 옹립하겠다는 막가파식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명분은 단일화를 내세워 오월 팔, 구일 양일간 당원 오십 퍼센트, 여론조사 오십 퍼센트의 또 다른 경선을 실시하겠다는 것입니다. 한덕수 후보에게는 삼억 원을 내라 해야 금전적으로도 공정할 수 있겠지만 그런 말은 없습니다. 철저히 당원과 국민을 개무시하는 자들입니다. 이미 단일화에 대한 당원 여론조사는 마쳤습니다. 이런 긴박한 상황에서 단일화를 마다할 당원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단일화 추진을 후보가 아닌 실제 한덕수 후보의 후견 세력인 쌍권이 자기들 마음대로 주도한다면 일정이나 조건 등에서 불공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한덕수 후보는 지략도 부족하고 탐욕만 가득한 저들의 음모에 말려들지 말고 김문수 후보와 선의의 경쟁을 통한 단일화를 이루기를 기원합니다. 그런 방법 중에 하나로 윤상현 의원이 제안한 이십 명 내외의 의원이 탈당해서 제삼 당을 만들어 거기서 한덕수 후보를 후보로 옹립하고 김문수 후보와 단일화를 이뤄내는 것이 좋은 방법으로 보입니다. 그 길만이 반 이재명을 갈구하는 국민들의 염원을 실현하고 본인의 마지막 남은 명예를 지키는 길임을 잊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만일 윤 의원이 제안을 받지 못하게 되면 대승적으로 무조건 김문수 후보를 지원하는 방, 방안밖에는 없지 않을까요? 마지막으로 김문수 후보도 감정의 티끌을 남기지 않는 따뜻한 단일화를 위해 당의 정당한 후보로서의 포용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에 지면 마지막이라는 각오가 그 무엇보다도 우선한다는 초심을 잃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폴리토크 김승재 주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